안녕하세요. 백세마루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100세 인생을 응원합니다. 은퇴 후 단순한 휴식을 넘어 새로운 곳에서 살아보는 삶을 꿈꾸시나요? 따뜻한 기후와 이국적인 문화 속에서 장기간 머물며 현지인처럼 살아보는 해외 장기 체류 여행, 이제 시니어들에게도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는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새로운 활력을 얻는 것은 물론 삶의 지평을 넓히는 멋진 기회가 됩니다. 오늘 백세마루에서는 100세까지 활기찬 제2의 인생을 위한 해외 장기 체류 여행 5가지 핵심 가이드를 소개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함께 떠나볼까요? 오늘 우리는 성공적인 해외 장기 체류 여행을 위한 5가지 핵심 가이드를 자세히 알아봅니다. 첫째, 나에게 맞는 여행지 선정입니다. 둘째, 빈틈없는 재정 계획입니다. 셋째, 안심할 수 있는 건강관리와 보험입니다. 넷째, 편안하고 안전한 숙소 및 생활 준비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지 생활 적응과 즐기기입니다. 이 가이드들을 통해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본격적으로 해외 장기 체류 여행 핵심 가이드를 알아보기 전에 해외 장기 체류 여행이 왜 시니어에게 좋은지 알아볼까요? 해외 장기 체류 여행은 시니어들에게 단순한 관광을 넘어선 다면적인 건강 증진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1. 신체 활동량 증대. 낯선 환경을 탐험하며 걷는 시간이 늘어나고 새로운 스포츠나 활동, 예를 들면 현지 요가, 수영, 등산 모임에 참여하며 자연스럽게 신체 활동량이 증가합니다. 이는 근감소증 예방, 심혈관 건강 강화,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2. 뇌 기능 활성화. 새로운 언어, 낯선 문화, 복잡한 지도를 읽는 등의 활동은 뇌를 끊임없이 자극하고 인지 유연성을 높여 인지 기능 저하 속도를 늦춥니다. 새로운 정보의 습득과 문제 해결 과정은 뇌의 시냅스 연결을 강화합니다. 3. 스트레스 감소 및 우울감 완화. 익숙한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환경에서 느끼는 설렘과 도전은 만성 스트레스를 줄이고 우울감과 불안감을 완화하여 정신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국립노화연구소는 새로운 경험이 뇌 건강에 유익하다고 강조합니다.
4. 사회적 교류 확대. 현지인, 다른 여행자들과의 만남은 사회적 고립감을 줄이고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기회가 됩니다. 이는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외로움을 해소하는 데 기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외 장기 체류 여행 5가지 핵심 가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나에게 맞는 여행지 선정입니다. 해외 장기 체류는 짧은 여행과는 달리 마치 이주하는 것과 같으므로 신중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1. 기후와 환경. 따뜻한 기후를 선호하는지, 계절 변화를 느끼고 싶은지 등 개인의 취향과 건강 상태에 맞는 기후를 고려하세요. 미세먼지 등 환경 오염이 적고 자연 환경이 좋은 곳이 시니어 건강에 좋습니다. 2. 생활비와 물가. 장기 체류는 재정적인 부담이 클 수 있으므로 물가가 합리적이고 생활비가 저렴한 지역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태국 치앙마이, 베트남 다낭, 포르투갈 리스본 등은 시니어 장기 체류지로 인기가 많습니다. 3. 의료 인프라. 위급 상황 발생 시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지, 병원의 접근성은 좋은지, 의료비는 합리적인지 등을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영어 소통이 가능한 의료진이 있는지도 중요한 고려 사항입니다. 4. 언어와 문화. 현지 언어를 조금이라도 구사할 수 있거나 영어 소통이 원활한 곳을 선택하면 생활의 불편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한국 교민 커뮤니티가 잘 형성된 곳은 향수병이나 외로움을 달래는 데 도움이 됩니다. 5. 비자와 법적 문제. 해당 국가의 장기 체류 비자 조건과 법적 규정, 예를 들어 연금 수령, 은행 계좌 개설 등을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은퇴 비자 등 시니어에게 유리한 비자 제도가 있는 국가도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자신에게 최적화된 여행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빈틈없는 재정 계획입니다. 해외 장기 체류는 상당한 비용이 들기 때문에 철저한 재정 계획 없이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1. 상세 예산 수립. 체류 기간 동안 예상되는 모든 비용, 즉 숙소비, 식비, 교통비, 의료비, 보험료, 통신비, 여가 활동비 등을 꼼꼼하게 계산하여 상세한 예산을 세우세요. 실제 지출과 비교하며 매월 예산을 조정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2. 비상 자금 마련. 예상치 못한 상황, 예를 들면 질병, 사고, 귀국 비용 등에 대비하여 최소 3에서 6개월치의 생활비에 해당하는 비상자금을 따로 마련해 두어야 합니다. 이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고 위기 상황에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합니다. 3. 해외 사용 가능한 금융상품 준비. 현지에서 사용 가능한 국제 신용카드, 체크카드를 준비하고 수수료가 저렴한 해외 송금 서비스나 현지은행 계좌 개설 가능 여부 등을 미리 확인하세요. 분실에 대비하여 카드별로 해외 분실 신고를 위한 전화번호와 예비카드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4. 보험 가입. 장기 해외 여행자 보험은 필수입니다. 응급상황, 현지 병원 이용에 대비한 의료비 보장, 개인 소지품 도난 분실, 항공편 지연 취소, 긴급 후송 등 포괄적인 보장이 되는 상품을 선택하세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등 공신력 있는 기관의 해외 의료 정보도 참고할 수 있습니다. 5. 환율 변동 대비. 환율 변동은 여행 비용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환율 동향을 주시하고 분할 환전 등 지혜로운 환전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든든한 재정 계획은 여러분의 해외 생활을 더욱 자유롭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셋째, 안심할 수 있는 건강관리와 보험입니다. 해외에서 건강을 잃으면 여행의 즐거움은 물론 재정적인 부담까지 커지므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1. 개인 복용약 및 상비약 준비. 평소 복용하는 약은 충분한 양을 준비하고 영문 처방전과 의사소견서를 반드시 지참하세요. 두통약, 소화제, 반창고, 해열제 등 기본적인 상비약도 챙겨야 합니다. 2. 해외 의료보험 가입. 장기 체류 여행자 보험 중 의료비 보장이 충분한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 발생 시 현지에서 고가의 의료비를 지불해야 할 상황에 대비해야 합니다. 의료 관련 긴급 후송 서비스, 현지 병원 안내 서비스 등이 포함된 상품인지 확인하세요. 질병관리청은 해외여행 전 예방접종 및 감염병 예방수칙을 확인하라고 권고합니다.
3. 현지 의료 시스템 파악. 방문 국가의 의료 시스템, 예를 들어 병원 예약, 응급실 이용 절차, 약국 이용 등을 미리 파악해두세요. 한국어 소통이 가능한 병원이나 의료 서비스가 있는지 확인하면 더욱 좋습니다. 4. 예방접종 및 감염병 정보 확인. 여행 전에 방문 국가의 풍토병이나 감염병 정보를 확인하고 필요한 예방접종을 미리 완료해야 합니다. 5. 건강증명서 준비. 특정 질병을 앓고 있다면 현지 의료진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영문 건강진단서나 요약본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몸이 즐거운 여행을 완성합니다. 넷째, 편안하고 안전한 숙소 및 생활 준비입니다. 장기 체류의 만족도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편안하고 안전한 숙소입니다. 1. 숙소 유형 선택. 호텔보다는 아파트먼트, 빌라, 콘도, 홈스테이, 에어비앤비 등 현지에서 생활할 수 있는 장기 숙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방시설이 갖춰져 직접 요리할 수 있고 세탁 등 기본적인 생활 편의 시설이 있는 곳을 선택하세요. 2. 숙소 선정 기준. 안전한 지역인지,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지, 마트나 병원 등 편의시설 접근성은 좋은지 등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후기와 평점을 참고하고 가능하다면 현지 답사나 영상통화를 통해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3. 통신수단 확보. 현지 유심칩, 에그, 로밍 등 현지에서 안정적인 통신수단을 미리 확보하여 2급 상황 발생 시 연락이 가능하도록 해야 합니다. 자녀나 지인에게 연락처를 공유해 두세요. 4. 대중교통 이용법 숙지. 버스, 지하철, 택시, 우버 등과 같은 현지 대중교통 이용법을 미리 숙지하고 대중교통 앱을 설치해두면 편리합니다. 5. 한국 주택관리. 한국의 집을 장기간 비울 경우 보안 문제와 관리에 소홀함이 없도록 경비 시스템 가입, 우편물 정리, 난방 및 수도 관리, 필요시 이웃이나 지인에게 관리를 부탁하는 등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편안하고 안전한 공간에서 현지 생활을 만끽하세요.
마지막 다섯째, 현지 생활 적응과 즐기기입니다. 성공적인 해외 장기 체류 여행은 현지 문화에 대한 열린 마음과 적극적인 참여에서 시작됩니다. 1. 현지 언어 배우기. 인사말, 숫자, 길묻기 등 간단한 현지어를 익혀두면 현지 생활이 훨씬 수월해지고 현지인들과 소통하며 문화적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앱이나 현지 어학원에 등록하는 것도 좋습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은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2. 현지 문화 체험. 관광객 모드에서 벗어나 현지 시장을 방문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현지인들이 즐겨 찾는 식당이나 카페를 경험해보세요. 요리교실, 전통공예 체험 등을 통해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3. 현지 커뮤니티 참여. 관심사에 맞는 현지 동호회, 자원봉사단체 혹은 시니어 커뮤니티에 참여하여 현지인들과 교류해보세요. 이는 사회적 고립감을 줄이고 새로운 친구를 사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참여는 노년층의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인지기능 저하를 늦춘다고 합니다. 4. 위기 대처 능력 강화. 지진, 테러, 사고 등 비상 상황에 대비하여 현지 대사관이나 영사관의 연락처, 현지 경찰 및 응급 서비스 번호를 미리 저장해두세요. 주변 한국 교민회나 한인단체의 연락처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5. 유연한 마음가짐. 예상치 못한 문제나 불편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실패가 아닌 새로운 경험과 도전으로 받아들이는 유연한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 여유를 가지고 현지 생활을 만끽하세요. 이처럼 현지 생활에 잘 적응하고 즐긴다면 해외 장기 체류 여행은 여러분의 삶에 잊지 못할 추억과 소중한 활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100세까지 활력 넘치는 제2의 인생을 위한 해외 장기 체류 여행 5가지 핵심 가이드를 살펴보았습니다. 나에게 맞는 여행지 선정부터 빈틈없는 재정 계획, 안심할 수 있는 건강관리와 보험, 편안하고 안전한 숙소 및 생활 준비, 그리고 현지 생활 적응과 즐기기까지. 이 가이드들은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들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해외 장기 체류 여행은 단순한 경험이 아닙니다. 새로운 나를 발견하고 삶의 지평을 넓히며 매 순간 성장하는 값진 기회입니다. 용기를 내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백세마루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백세마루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